준비 되셨죠? 경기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지하우스 가오가라 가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이샤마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마투 아등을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샤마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마투 가오가라. 이샤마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살레 템플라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의 생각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살레 템플라리.
지금 막 연구가 끝났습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활용해야죠.
원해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투.
제라하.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제라하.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원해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카살레 템플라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제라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의 생각은 카살레 템플라리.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그리 되리라. 카살레 템플라리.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그의 생각은 부름에 응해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네 템플라.
지하우스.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둔 토리다스.
카사르네 템플라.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내가 돌아왔다. 좋았어.
카사르네 템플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내가 돌아왔다. 도움이 필요한가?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내 생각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송신바람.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같은 생각.
마나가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카살네 템플라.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미소라. 사칼라타스. 목숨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칼라소스. 이동 중. 카살네 템플라.
지하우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원하는 바를 말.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치트키라도 치고 싶네요.
전 마법 유닛은 전부 그 Defiler의 Consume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순간에 그 스킬 못 쓰면 진짜 아쉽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세계!